오늘 같은 이런 검은 돼지의 날, 그 계해일진은 강한 그 물기운으로 가득한 날입니다. 여기에서 그 요일에서 그 토요일이 옴으로써 토요일의 암시인 그 오행토가 추가가 됩니다. 이렇게 물기운 강한 그 특성의 흙의 기운이 또 더해지면서 물과 흙의 또 상생적인 조화가 형성이 됩니다. 일반적으로 또 물과 흙은 그 상극관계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날은 그 과잉된 이런 물기운이 흙에 의해서 또 자연스럽게 그 흡수가 됩니다. 상극이 아닌 그 서로가 또 조화를 이루면서 그 상생을 도모하는 그 협력자 위치로 바뀌게 됩니다. 흙의 기운이 또 물의 흐름을 적절히 그 흡수를 합니다. 또 물기운이 그 균형을 잃지 않게 돕게 됩니다. 이런 결과로 돈복이 그 새나가고 또 흘러가는 그런 암시 대신에 재물이 가득 그 증식이 되는 그런 형태로 긍정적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이런 그 물과 흙의 그 상호작용을 통해서 안정적이고 또 지속적인 그 재물을 불러오게 됩니다. 오늘 같은 이런 계해일진의 그 물기운 또 흙의 그 조화는 돈복을 더욱 그 활성화시켜줍니다. 이런 그 상극관계가 또 상생으로 이 변환이 되는 이런 그 풍수적인 그 환경을 우리는 또 생활 속에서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환경으로 또 구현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여러분들께서 그 작은 그 항아리가 있다면 그런 그 토기 같은 오행 그 흙재질을 암시할 것들을 그 집안 북쪽 구역에 또 배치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북쪽은 그 물기운이 머무르는 그런 방향입니다. 오행 그 흙재질을 띠는 그런 요소들이 또 물의 기운을 또 더욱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. 또 오늘 그 일진의 암시처럼 또 지속적인 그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그런 풍수적인 배치가 되어줍니다. 토기 같은 그런 재질은 흙의 에너지를 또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오행 그 토의 개입으로 인해서 그 물의 기운을 그 안정적으로 흡수시킵니다. 점진적으로 또 재물운을 증식시켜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처럼 그 물기운이 강한 이런 계해일진에 또 흙과 물의 이런 조화를 통해서 돈복은 더욱 크게 그 힘을 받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이날만큼은 그 도자기라든지 토기라든지 또 이 흙재질이 느껴지는 그런 것들을 집안 그 북쪽 구역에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용으로 점진적 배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그 풍수 배치, 그런 그 풍수 배열에서 이런 날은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